일본이 절대 공개하지 않는 비석 하나. 바로 광개토대왕비입니다. 이 비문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등장합니다. 왜가 바다를 건너 백제를 돕고 신라를 공격하니 고구려가 군대를 보내 왜를 무찔렀다. 일본 열도 정벌의 증거일까요? 1980년대까지 일본은 이 부분을 은폐하거나 비문 일부를 일본이 고구려를 도왔다는 식으로 왜곡해왔습니다. 실제로 광개토대왕비는 1880년대 일본인 스즈키 다카시가 석회를 발라 글자를 지워버렸다는 의혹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후 고구려 고분과 병기, 한반도 남부의 유적, 그리고 심지어 일본 규슈의 무덤에서도 고구려식 무기와 갑옷이 출토되면서 왜가 침략자였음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이 광개토대왕비는 단순한 왕의 무덤이 아닙니다. 일본의 침략을 격퇴하고 열도까지 위협했던 고구려의 증거인 것입니다. 그 비석은 지금도 중국 지안에 묵묵히 서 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실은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